두 자연수 KM에 대해서 전체 집합은 K 이하의 자연수고 부분집합 A는 M의 약수의 집합이고 B는 뭔지 모르겠네요. 그리고 가나가 이러한 조건일 때 얘를 한번 구해보래요. 그러면은 벤 다이어그램으로 한번 그려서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. A 집합이 있고 B라는 집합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전체 집합 U 지금 이렇게 있겠죠. B 차집합 A는 여기잖아요. 여기 지금 4랑 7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얘는 A랑 B가 아닌 녀석들이랑 합집합이니까 지금 요 빨간색으로 칠한 여기를 의미하는 거죠. 맞나요? 그래서 걔를 좀 색칠하면은 여기죠. 여기 이렇게 좀 색칠 잘해야 되는데 여기 4, 7 빼고 전부 다잖아요. 맞나요? 여기 4, 7 빼고 전부 다에 몇 개의 원소가 있어요? 7개의 원소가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죠? 그쵸? 노란색에 7개가 있고 여기 4, 7이라서 2개가 있고 그럼 이게 전체 집합 안에는 몇 개의 원소가 있어야 돼요? 자, 9개의 원소가 있는 거죠. 맞죠? 그럼 9개의 원소니까 K가 바로 나오는 거죠. 얘는 얼마? 그렇죠. 9죠. 9 이하의 자연수가 9개가 여기에 골고루 분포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되나요? 그 다음에 나 집합 A의 모든 원소의 합, 얘의 모든 원소의 합은 집합 B, 여기의 모든 원소의 합과 서로 같대요. 그럼 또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얘의 합과 얘의 합이 같다라는 말은 얘의 합과 얘의 합이 같은 거지. 얘는 공통이니까. 이해가 되나요, 여러분들? 그래서 여기서도 알 수 있는 게 파란색으로 칠한 여기의 합이 얼마? 그래서 여기의 합은 11이 될 수 있어야 돼요, 지금. 됐죠? 그래서 한번 수를 찾아보는 거죠. 우리는 요 m만 구하면 되잖아요. 그러면 9 이하의 자연수니까 9 이하의 자연수를 넣어야겠지, m은. 9 이상이 나오면 그 약수를 만들 수가 없잖아요. 예를 들어 10이면 10은 그게 아니라 여기 9고 10의 약수 이런 거 없죠. 10이 포함이 될 수가 없잖아요. 맞나요? 9부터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. M이 만약에 9예요. 그럼 여기에 대한 약수는 얼마? 1, 3, 9 이렇게 나온 거예요. 그럼 여기에 1, 3, 9를 담을 수 있는데 요거 합쳐서 11을 만들 수가 없죠. 여기에 어떻게 잘라서 잘 배분해도 11은 만들 수가 없잖아요. 됐죠? 그리고 8은 안 되죠. 왜 8이 안 돼요? 그쵸? 8의 약수에 4가 있잖아요. 근데 4가 여기에 들어가 버렸죠? A가 만약 8이라면 얘가 8의 약수니까 여기 안에 4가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있어버린 거잖아요. 그래서 얘도 어떻다? 그쵸? 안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? 얘도 안 되고 같은 원리로 7도 안 되겠죠? 7이 여기 들어가 버렸으니까.
맞죠? 만약에 얘가 7이면은 약수니까 여기 안에 7이 어딘가 있어야 되는데 아니잖아요. 7이 여기 생겨버렸으니까. 그래서 m은 7도 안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그리고 m이 6이에요. 그럼 6의 약수는 일단 1, 2, 3, 6이 있는데 여기 중에서 잘 뽑아서 여기 10을 만들 수 있나요? 있죠. 어떻게? 그렇죠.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잖아요. 2, 3, 6. 맞죠? 여기에 2, 3, 6 집어넣고 남은 원소 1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. 그럼 성립할 수 있는 애네요, 얘는. 그 다음에 5는 5의 약수 1, 5인데 합쳐서 11 만들 수가 없고, 4는 안 되죠. 4가 여기 있으니까 4 안 되고 M 4 안 되고 3, 2, 1 다 안 되는 거죠. 아, 그래서 말이 되는 거는 요거밖에 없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. 그리고 9 이하의 자연수 이렇게 다 집어넣어야 되니까 요즘 1, 2, 3, 4, 그 다음에 얼마? 그쵸? 5, 6, 7, 8, 9 지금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고, 그러면 얘는 드 모르간의 법칙을 쓰면 어떻게? 그쵸? A 합 B의 여집과 같은 거니까 얘가 아닌 원소들, 얘네들이죠. 요거 다 합치면 얼마예요? 22죠. 정답이 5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